안녕하세요. 2024년 10월 고2 38번입니다. We encounter contrary claims about the relation of literature to action. 우리는 문학과 행동의 관계에 대한 상반된 주장들과 마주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Theorists have maintained that literature encourages solitary reading and reflection as the way to engage with the world, and thus counters the social and political activities that might produce social change. 이론가들은 문학이 세상과 관계를 맺는 방법으로서 고독한 독서와 성찰을 장려하고 따라서 사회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을지도 모르는 사회적이고 정치적인 활동들에 거스른다라고 주장해왔다. 주어, 동사는 have 플러스 과거 분사로 현재 완료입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주장해왔다. 목적어로는 명사절이 나왔는데요. 이때 that 접속사는 생략 가능합니다. 명사절 내부 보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the way라는 명사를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이 꾸며주고 있습니다. 관계를 맺는 방법. 두 번째 동사가 나왔고요. 목적어로 명사구가 왔습니다. 이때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로 뒤에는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이끌어집니다. At best, it encourages detachment or appreciation of complexity, and at worst, passivity and acceptance of what is. 기껏해야 이것은 단절 또는 복잡성에 대한 인정을, 최악의 경우 수동성과 있는 그대로에 대한 수용을 조장한다. 주어, 동사, 목적어, 두 번째 목적어 나왔고요. 세 번째 목적어, 네 번째 목적어 나왔습니다. 이때 of라는 전치사 뒤로 what is는 있는 그대로라고 해석합니다. 문학과 행동의 관계에 대한 상반된 주장들이 있는데요. 일단 이론가들은 문학이 세상과 관계를 맺는 방법으로 고독한 독서, 그리고 성찰을 장려하고 그래서 사회적인 변화를 야기할 수 있을지도 모르는 사회적, 정치적인 활동들에 거스른다. 문학이라는 것은 단절, 그리고 복잡성에 대한 인정을, 최악의 경우에는 어떤 수동성, 그리고 있는 그대로에 대한 수용을 조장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But, on the other hand, literature has historically been seen as dangerous. It promotes the questioning of authority and social arrangements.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문학은 권위와 사회적인 합의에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조장함으로 위험한 것으로 여겨져 왔다. 주어, 동사 왔습니다. Have been seen 이렇게 왔는데요. Has pp 현재 완료이고 가운데에 been이 들어가서 현재 완료 수동태의 의미입니다. Seen as 무엇으로 여겨져 왔다라고 해석을 해주시고요. 주어, 동사, 목적어. Plato banned poets from his ideal republic because they could only do harm, and novels have long been credited with making people dissatisfied with their lives and eager for something new.
플라톤은 그들이 해를 끼치는 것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의 이상적인 공화국으로부터 시인들을 추방했고, 소설은 사람들이 그들의 삶에 불만을 품게 만들고 새로운 무언가를 갈망하도록 만드는 것으로 오랫동안 믿어져 왔다. 주어, 동사, 목적어, 접속사, 주어, 동사. 이때 could라는 조동사 뒤로 동사 원형이 왔는데요. do는 harm이라는 일반 동사를 강조해 주는 말입니다. 정말, 진짜라는 의미로 이때 일반 동사를 강조해 줄 때 do, does, did로 강조를 해줄 수가 있겠고요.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옵니다. 주어, 동사. 동사는 이때 have pp 사이에 또 been이 있는 현재 완료의 수동태 형태입니다. 믿어져 왔다라고 해석을 해주시고요. with라는 전치사 뒤로 동명사구가 왔는데 make라는 동사 뒤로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목적격 보어 두 개가 병렬로 왔습니다. dissatisfied, 불만족스러운, eager, 갈망하는. 문학은 위험하다고 여겨져 왔는데 권위 그리고 사회적인 합의에 대한 의문을 조장하기 때문에 위험하다라고 여겨져 왔습니다. 플라톤은 시인이 해를 끼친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의 이상적 공화국에서 그들을 추방했습니다. 또한 소설은 사람들이 그들의 삶에 불만을 품고 새로운 어떤 것을 갈망하게 하는 것으로 믿어져 왔습니다. By promoting identification across divisions of class, gender, and race, books may promote a fellowship that discourages struggle, but they may also produce a keen sense of injustice that makes progressive struggles possible. 계급, 성별, 그리고 인종의 경계를 넘어서 동일시를 촉진함으로써 책들은 투쟁을 단념시키는 동료의식을 장려할지도 모르지만 그들은 또한 진보적인 투쟁을 가능하게 만드는 강한 불의의 감정을 일으킬 수 있다. by 플러스 동명사, 무엇 함으로써, 촉진함으로써 라고 해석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얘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같고요. 또 얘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Make라는 동사 뒤로 목적어, progressive struggles, 목적격 보어로 possible이라는 형용사가 왔습니다. Historically, works of literature were credited with producing change. Uncle Tom's Cabin, a bestseller in its day, helped create a revulsion against slavery that made possible the American Civil War. 역사적으로 문학 작품은 변화를 만드는 것으로 믿어졌는데 그 시대의 베스트셀러인 톰 아저씨의 오두막은 미국 남북 전쟁을 가능하게 만든 노예제에 대한 혐오감을 조성하는 것을 도왔다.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이때 help라는 동사는 동사 원형 create 또는 to부정사 to create를 목적어로 취할 수 있겠습니다. Against, 무엇에 대하여, 어떤 것에 대항하여 라는 전치사로 뒤에는 slavery라는 명사가 왔고요. 얘를 선행사로 취하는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어떤 계급이나 성별 같은 그런 경계를 넘어서 동일시를 촉진함으로써 책들은 투쟁을 단념시키는 동료의식을 장려할 수도 있겠고 또는 진보적인 투쟁을 가능하게 만드는 그런 강한 불의의 감정을 일으킬 수도 있겠다. 노예제에 대한 혐오감이 미국의 남북 전쟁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상반된 주장 첫 번째, 고독한 독서 성찰을 장려하면서 사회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활동들에 거스른다. 이러한 주장이 있었지만 오히려 뭔가 이러한 투쟁들을 가능하게 만드는 강한 감정을 일으켜낼 수 있는 게 문학의 역할이다 라는 상반적인 주장들이 있었습니다.